이런 덤불을 걷어내고 나니까 이, 이게 복숭아 나무인지 사, 살구나무인지 헷갈리는데 구 년 동안 이 덤불이 사이가 겨우 목숨만 붙어 있네. 이제 먹은, 먹어도 제가 저 옆에 산에 많이 있는데 그걸 뽑아와서 여기 심었거든요. 머구, 머위라는 거죠. 이것도 겨우 목, 목숨만 붙었습니다. 아유, 진짜 뭐 걷어냈습니다. 여기 다, 다 하려면 여기 계속 있으면서 하면은 뭐 며칠 안 걸리겠지만 저 위쪽에는 개나리가 지금 노랗게 뒷산 저, 저, 저 약간 노란 빛이 흐르지에 저 뒤쪽에 개나리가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. 저 수목장 뒤쪽으로. 그리고 블루베리가 블루베리 저쪽으로도 이쪽에 지금 이것도 덤불에 사이서 제대로 못 컸습니다. 구 년이라 세월 동안 그래도 살아있어야 다행입니다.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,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크기가 컸네. 구 년을 견디는 블루베리. 이제 풀도 메고 관리를 좀 잘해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저 감나무는 몇 걸음만 놔놓고 다 잘라 버려야 되겠습니다. 먹고 싶은 과일이 있으면 그런 거 한 개씩, 한두 개씩 사와서 심어야 되겠습니다.
저, 저, 저기 보면 하얗게 보이는 저게 제가 여기 있을 때 살던 농막입니다. 저 밑에 집에는 옛날 집이 돼놔서 그 화장실 시설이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묵고 자고 했었습니다. 옛날 전에 아버지 돌아가시는데. 이제 또 저 밑에 가서 노물 미역 네 단하고 창포 미역은 세 단이지 싶은데 그것도 싣고 나가봐야 됩니다.